채끝새우살 400g 판매. 구매문의 1533-5930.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신바람 축산물 협력업체 판매 상품 채끝새우살 400g 판매합니다. 최고의 맛을 자랑하는 특수부위로만 선별했습니다. 원산지 공개합니다. 국내산. 구성: 새우살 채끝살 1팩, 허브솔트 1개 중량, 사이즈 400g. 소 한 마리에서 나올 수 있는 특수부위 중 맛있는 부위로만 선별했습니다. 육우는 우리 땅에서 태어나 우리나라 농가에서 자고 나란 국내산 소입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채끝새우살 400g 판매가격 33,000원 배송비 4,000원 추가. 채끝새우살 400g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1533-5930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